거지 발색이네.
여기 거지 발색이 이렇게 썩은 게 많어. 아우, 다 썩었어!
아이고. <laughs> 먹을 만큼이 아니고 자기 혼자 먹으면 다 먹지도 못해요.
야, 이렇게, 와, 진짜.
얘는 진짜 많다. 썩어?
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이 어디냐면요, 솔림농원 텃밭. 자, 땅콩이 심어져 있는 곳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봐봐. 땅콩 두 줄로 심은 것 같죠? 아닙니다.
두 줄이요?
두 줄로, 누가 보면은요, 두 줄로 심었다고 했는데요. 자, 한 줄 심은 거고요. 자, 결과는요, 거의 개망한 것 같습니다. 개망한 건 아니고, 그냥 적당히 땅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근데요, 제가요, 내년에는 이렇게 안 심을 거예요. 아, 뭐해로 이를, 흙을 북을 주고 힘들게 이렇게 하고 앉아있어. 내년부터는요, 땅콩 전용 비닐. 자, 비닐을 사용을 할 겁니다. 자, 땅콩 전용 비닐을 사용을 하면 뭐가 좋은지, 일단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 자, 여기 땅콩을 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땅콩이, 이렇게 앉아봐. 땅콩이 어느 정도 자랐어요. 이제 꽃이 막 피고 보면은 이거 있잖아요. 이거 꽃이 피고 이제 수정이 되면은 요런 게 자방병이라고요. 요게 땅에 딱 박혀가지고 땅콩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 되게 많이 날 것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 흙을 너무 많이 덮은 것 같아요. 달리기는요 엄청 달려요. 엄청 달리는데 이렇게 하면은 먼저 심어져 있는 게 땅속 깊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분이 많은 밭에서는요 밑에 들어가 있는 땅콩은 많이 썩습니다. 근데 달리기는 또 어마어마하게 달려요. 자, 참고로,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와우, 달리기는 오지게 달렸네.
땅콩이, 야, 오지게, 오지게 달렸는데요. 진짜 자방병이 다 박혀서 땅콩이 자라다가, 이게,
이걸 다 키우지는 못해, 근데. 그냥 하나짜리 되는 거지, 이런 거는. 못 자라니까.
조금 빨리 캐는 것도 같은데 캐야 될 것 같아요. 비가 너무 많이 온다고 그래서 썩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원래는요 이렇게 많이 달리는데 자방병이 땅속에 박혀서 다 키우지를 못합니다.
썩을 거 같은 게 아니고 썩었어. 아, 얘 진짜 많이 달렸다, 얘는.
그래가지고 땅콩은 심으려면 많이 달리게 하려면은 일단 땅콩 비닐을 해가지고 땅콩을, 이게 땅콩이 알이에요. 알이면은 땅콩 비닐로다가 그냥 딱 심어.
얘 껍질 안 까고?
아, 가만있어 봐. 땅콩, 알 땅콩이라고 생각해고. 아, 진짜 이 아줌마 내가 땅콩이라고 생각해라고 했잖아.
이 아저씨야, 땅콩, 땅콩 그냥 똥채로 박으니까 그렇지.
알 땅콩. 자, 이렇게 이게 만약에 비닐로가, 이게 일반 비닐이잖아요. 일반 비닐로가 아니라 땅콩 전용 비닐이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얇고, 이게 땅콩을 심었어요. 그러면 발화가 싹 되잖아요. 발화가 돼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올라오면은 꽃이 피고 자방병이 생기면서 일반 비닐로는 두껍고 그래서 뚫고 내려가지 못하는데, 땅콩 전용 비닐은요, 이 자방병이 삐죽한 게 비닐을 뚫고 내려가서 땅속에 박힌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알땅콩을 심고 그 비닐을 위에다가 그냥 흙만 이렇게 탁 덮어주면은 지가 알아서 꽃 피고 자방병은 땅으로 내려가서 또 땅콩이 생겨.
그러겠네.
어?
그러겠네.
그래. 아, 이를 뭐야 이렇게 무식하게 두루를 보는 애. 그냥 땅콩 비닐로 그냥 몇백 미터 하나 잘 사갖고 평생 쓰면 되는 거지. 안 그래? 자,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그렇게 땅콩이 여기 보시면은 알이 되게 조그마요.
응.
조그만데 땅콩을 이 많은 거를 많이 다 키우게 하려면 일단 기비, 그러니까 밑거름이 충분히 많이 해야 되고요. 만약에 어느 정도 이렇게 자랐어 그러면은 뭐 대량으로 100평, 1000평, 10,000평 그렇게 해주시는 분들은 뭐 그런 분들이 더 잘하시겠지만 추비를 주면 더 좋고, 추비를 더 주면은 밑거름 충분히 하고 추비를 더 주면은 얘가 더 잘 자라겠죠. 대신에 땅콩 심는 밭이 두둑을 높게 해야 되고 수분이 막 질퍽질퍽하다 그러면은요 이렇게 심으면 썩는 게 많이 나와요. 한번 이리 한번 와봐.
여보 해봐.
이렇게.
썩은 거 있을지 몰라.
아, 그러겠다. 자, 여기는요 수분이 적당하게 있어서 썩은 게 없는데요.
응, 뭘 거기 말로 비틀어진 걸 보여줘.
수분이 많은 데는요 많이 썩었어요. 아, 여기도 수분이, 야, 어머, 이 땅콩 캘 때 안 된다.
아이고야.
이렇게 너무 조그마냐 여긴 또.
<laughs>
아, 저기까지만 해도 크더니, 아,
아, 그냥 캐버려.
그냥 캐버려.
썩었어.
자, 저렇게, 응, 자, 큰 비닐이야, 비닐로.
얘는 지대로 컸네. 아, 근데 썩었네. 비닐이야? 와우.
와, 봐봐. 여기 기른 데는, 봐봐. 기른 데는 이렇게 많이 썩었어.
다 썩었네.
그래갖고 너무
미리 자란 게 다 썩은 게 지금. 자방대, 아, 자방대 아니야.
아니, 미리 안 자란 것도 썩었어.
자방병인지. 썩어?
이거 봐. 썩었어. 미리 안 자란 것도 수분이 딱 봐도 수분이 많아 보이잖아. 흙 색깔이.
아유.
자, 한번 여기도 한번 해볼까? 야, 여기는 덜 썩었네. 야, 근데 땅콩, 봐봐.
안 좋아. 이런 건 버려야 돼, 다.
썩은 것도 많어.
이 시커먼 거 다 버려야 돼, 껍데기.
응.
아, 무식하게 일을 하니까 그렇지.
응, 봐봐.
이거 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야, 다 썩어.
어?
아, 아까워 죽겠네, 그냥.
사람이 지나쳐.
자, 그리고 이렇게 썩은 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흙 적당히 묻었으면 이러지 않았을 텐데.
잘 된 데도 있어요.
모이가 잘 돼, 모이가. 다 썩었어.
이거 봐.
다 썩었어요.
이거, 아유.
아이고.
다 썩었네.
거지 발색이네.
여기 거지 봤더니 이렇게 썩은 게 많어. 아우, 다 썩었어!
아이고.
다 썩었어. 저기는 깨끗한데, 아이씨.
여기 지러, 지러.
야, 염병 싼다, 야. 어? 땅콩을 종족 번식을 언제까지 하려고 지금도 꽃이 펴. 아유.
염병 싸? 똥을 싸세요.
엄맘!
야. 와!
야, 땅콩 다 썩었다. 개망했습니다.
아, 이거 갖다 날르기도 싫다, 이거.
아유. 자, 내년에는 그냥 이렇게 이런 일반 비닐로 하지 말고 진짜 땅콩 비닐로 다 탁 하면요, 그게 땅콩도 더 많이 달린다고 하고요.
실패했어.
자, 땅콩 종류인데 저기 이따가 이거 뽑고 나서 보여드릴게.
실패했어.
깜짝 깜짝 놀랐어. 땅콩 봐. 그지? 땅콩 알 보고 깜짝 놀라지 않았어?
어. 근데 수분 날라가면 또 쪼그라들어.
아, 일단 보여주자, 이따.
자기야, 끄고. 다 떠갔다, 다 떠갔다.
뽑으라고?
아유, 씨.
뽑아.
자, 땅콩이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오! 어때? 어우, 야, 그래도 먹을 만큼 달렸어. 달리긴 정치게 달렸네.
먹을 만큼이 아니고 자기 혼자 먹으면 다 먹지도 못해요.
야, 이렇게, 아, 와, 진짜 밑거름이 별로 없었나봐.
얘는 진짜 많다. 썩은 것도 있죠. 근데 땅콩이
자라질 못했어. 어마어마하게 달리긴 했다, 이거 봐.
뭐 거시기하네.
어우, 그죠, 뭐.
조그맣네.
조그맣고 어마어마하게 달렸어. 어마어마하게 달렸는데, 수분이 많은 곳에서는요. 아유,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썩었네.
썩었네. 자, 이렇게 수분이 많은 데서는 이렇게 썩은 게 많이 나왔고요. 자, 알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땅콩이 달리기도 많이 달렸다.
알이 안 커.
아, 땅콩이 많이 달려가지고 다 크지 못하는 것 같아.
그래.
밑거름이 없어가지고. 자, 일단요.
몇 개 드문드문 달려야지 알이 크지.
그지? 그리고 또 품종이 되게 중요해요. 아, 제가 봤을 때는 밑거름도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요. 자, 흙을 너무 많이 덮어서 약간 수분이 많은 곳에서는 썩는 현상이 나타난 것 같고, 자, 수분하고 거름도 충분하다 그러면요. 야, 달리기는 영 정치게
야, 그러니까 흙 조금만 더 엎자고 그랬는데, 어? 고집을 피우고 그냥 삽으로 그냥 짜증을 내고 싸워가며 그냥.
자기야.
어휴, 진짜 아주.
야, 이거 와, 달린 것도 정치게 달렸어. 자, 제가 봤을 때는요, 이렇게 그 배를 갈러가 대머리 싹 미는 것처럼 해갖고 그걸 많이 덮을 때는, 자, 땅에 거름이 충분할 때, 그리고 또 땅이 배수가 잘 되는 마사토 보실보실 한 흙,
그래, 마사. 완전 마사.
그러면요 완전 마사 배수도 잘 되고 수분도 별로 없고 거름도 많다 그러면요 아주 잘 달릴 것 같은데, 수분이 많거나 아니면 배수가 덜 되는 땅, 두둑이 낮게, 그거는요 이렇게 배를 갈라서 심는 것보다 그냥 땅콩 발화가 돼갖고 이제 자방병이 나오면 거기다 살짝 흙을 살짝 한번 덮어주는 그게 훨씬 많이 달립니다.
잘 달리지 그럼. 썩지도 않고. 그렇지.
제가 왜 그러냐면 친구네가 그렇게 했는데 땅콩이 많이 달렸어요.
그렇지. 비교를 했지.
비교를 했어요. 근데 이 방법은
친구가 그랬지.
조건이, 그러니까 이 방법은 조건이 맞으면 어마어마하게 달리는데 그게 아니면은 썩을 수도 있고 땅콩을 많이 달리는데 다 키울 수가 없다. 자, 그런 거를 배웠고요.
내 말을 왜 이렇게 막.
자, 내년에는 무조건 그냥 땅콩 비닐에다 해갖고 간단하게 그냥 땅콩 씻고 흙 한번 탁 덮어놓고 그냥 말아버릴래요. 그래야지 땅콩이 뿔 짝짝 먹고 땅콩 왜 씨부려?
뭐? 뭐?
왜 씨부리냐고.
뭐?
뭐라, 왜, 뭐 말해봐.
내가 무슨 말하면은 그냥 무시하고 오늘 심한데?
자, 그러면 저기로 안으로 가서 땅콩이 크기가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영상을 마무리를 할 시간이 됐습니다. 자, 제 손에 땅콩을 가려 놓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을 찍은 이유는요, 땅콩을 저희처럼 심으면 잘못하면 개 망할 수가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조건이 맞으면 아주 수확량이 많은 땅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내년부터는 땅콩 전용 비닐에다 심어서 땅콩을 직파를 해서 땅콩 양도 많게 해야 되겠다라는 결론이 나왔고요. 자,
양도 양인데 커야요.
커야지.
어.
그치? 우리 마누라랑 저는요, 태생이 난쟁이 똥자루라 무조건 그냥 다 큰 게 좋아요. 차도 큰 게 좋아.
나는 여자요. 거의 160인데 나는 안 작아.
응.
자기가 작지. 남잔데. 그치? 그렇게 똑같이 얘기하면 안 돼. 빨리 땅콩 보여줄까?
알았어. 자, 여기는 저희 땅콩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땅콩 종류가 많은데 저희 땅콩. 자, 약간 되게 큰 걸로만, 보통 큰 걸로만, 아니야.
보통?
큰 걸로 골라온 거예요, 또.
<laughs> 그러면 뭐 키운 거예요?
자, 큰 걸로 골라왔는데요. 자, 이 땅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저는 내년에 무조건 이거 심을 겁니다. 일명 왕땅콩입니다. 자, 봐봐. 야, 땅콩 꺼.
아니, 얘 이름이 왕땅콩이에요, 품종이?
형이 왕땅콩이랬어.
커서 왕땅콩이라고 그러는 게 아니고?
아니요, 왕땅콩이래. 잠깐만, 네이버를 한번 찾아볼까? 꺼봐. 자기야, 네이버에 찾아봤는데 왕땅콩이라는 게 없어.
응? 이름이 식상하잖아, 왕땅콩.
그 형네에서 갖고 왔는데도 정확하게 이름 모른대. 그래서 로컬에 땅콩을 내시는 분인데 이거는 알아봐서 내년에 내야 될 것 같아. 아, 이런 큰 땅콩이 있다라는 것을 또 이제 알려드리는데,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보여드리는 거지. 못 알려주는 거지, 지금은. 자, 저희 땅콩하고 일단 일명 왕땅콩, 큰 땅콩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건 저희 밭에서 따온 땅콩. 자, 보시면은 알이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작지는 않은데 얘를 갖다가 말려봐.
이제 쪼그라들겠지. 금방 쪼그라들어, 이거.
말려면 또 바짝 쪼그라들어요.
그치?
자, 바짝 쪼그라들고, 자, 저희 밭에서 캐온 땅콩은 한 요 정도 수준. 자, 큰 걸 골라서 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일명 왕땅콩이라는 거. 아우, 이거 내년에 품종 무조건 알아야 되겠다. 그지?
응.
자, 이거를.
근데 맛이 있을까 몰라.
아, 아니요. 내가 날걸로 먹어봤는데, 어멈. 야, 햇빛에 다 말랐어.
맛있어?
아, 되게 컸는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내가 그랬잖아. 캐놓으면 마른다고.
이거 다시 한번. 나 깜짝 놀란 땅콩인데, 이게. 아, 저거 들려 그런, 야, 아니야.
어제 하루 사이 이렇게 마른 거야.
들려 그런 거요. 야, 이거 봐. 땅콩 사이즈 봐봐. 어마어마해. 껍데기, 야, 이거 봐. 야, 크지 않아? 딱 봐도. 야, 네? 이런 땅콩만, 야, 몇 개만 먹어도 야, 봐봐. 차이가 나지, 확실히.
차이는 있어.
응, 야, 진짜 땅콩을 하나를 심어도 이런 땅콩을 심어야 돼. 내가 내년에는 진짜 땅콩 종자가 뭔지 알아가지고 이거 심을 거야. 이야, 야, 진짜 땅콩 종자가 나 이렇게 차이가 많은지 몰랐어. 야, 이거 봐. 난 이거 어저께 깎았는데 이거 깜짝 놀랐어.
이거 마른 거.
말론데도 커. 오, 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지, 여보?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저희처럼 심으면 잘못하면 개망할 수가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말씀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자기야, 빨리 가자. 그만해, 그만. 자, 빨리.
그래야지.